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종목 이야기에 앞서 위믹스 상장 폐지 사태 이후 1월 5일 제 위믹스 영상, 위믹스는 부활할 거라는 이 영상 다들 확인하셨나요? 상장 폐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해외 거래소에서 계속 많은 활동을 하고 있고 이 독자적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수많은 투자를 강행하는 것을 보면은 위믹스는 다시 살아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말씀을 미리 드렸습니다. 이 상장 폐지 사태 때 위믹스 물리신 홀더분들을 위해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위믹스 관련 비공식 업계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같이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그 이후로 제가 매매한 이 위믹스 매수 내역 인증하려고 영상으로 남겼는데요. 이 위믹스를 중기 투자하기 시작한 이유는 업계 비공식 정보인 닥사 거래소들, 업비트를 제외한 재상장 이슈와 박관호 의장님의 300억 추가 매수, 이 정보를 미리 알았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매수 내역 인증하기 위해서 영상으로 제가 남겼고요. 위믹스 400% 넘게 수익 실현하고 이제는 재매수 그리고 장기적인 전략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매수해서 어제 코인원에 최종적으로 입금했을 때 총 13억 원을 달성했고요. 들어간 비용은 2억에서 2억 5천만 원 정도입니다. 400원, 500원 정도 거의 저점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거기서 많은 물량을 매수했고 올라올 때 계속해서 조금씩 사왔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수익률을 만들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 위믹스 매매 전략은 비공식 업계 정보가 많이 섞여 있어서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상장 폐지 사태 때처럼 원화거래소 상장 폐지가 진행되어도 비공식 업계 정보, 이런 확실한 정보를 통해 매매를 진행하면 악재에 오히려 웃으면서 저점에 매수해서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과 저의 큰 차이는 딱 하나, 비공식 업계 정보의 유무입니다. 이 정보들 제가 운영하는 무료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시는 모든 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 이 번호로 문자 숫자 1 남기셔서 이러한 업계 정보들 받아가서 보다 안정적으로 매매하시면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위믹스뿐만 아니라 제가 1월부터 계속 말씀드린 중국계 코인 순환 매매도 위믹스와 같은 비공식 업계 정보를 통해서 도출해낸 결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중국계 관련 코인들, 이런 정보들 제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순환 상승을 이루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관련 종목 이렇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 통해서 방에서는 다같이 단타, scalping, 그리고 중기, 장기, 스윙, 매매의 종류를 가리지 않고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1월부터 중국계 관련 코인들로는 300% 누적 수익, 앱토스 200% 평균적으로 수익을 내셨고, 이런 최근 급등하는 종목 중국계 코인들 일주일에 3, 4번씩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의아한 상태로 이런 무료정보 공유방에 오신 모든 분들이 직접 이렇게 수익을 내시면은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정보가 없으면 안 들어갈 코인인데 정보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갔습니다. 영상 보고 들어와서 소액으로 먼저 진입해봤는데 진짜 수익 나네요. 감사해요. 이제 믿고 갈게요.
저도 중국 코인 영상 보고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십니다. 이 최근 상승한 피르마체인 정보 또한 미리 챙겨드려서 40% 정도 단타 수익을 내셨고요. 김치 프리미엄 같은 공짜 수익은 꼭 챙기셔야 하는 그런 이유들도 부연 설명 같이 해드렸고 이런 수익 같이 내고 계십니다. 보시면 아까 저스트 수익 인증했던 고릴림 보이시죠? 3번 연속 수익 나고 이제는 제가 그냥 정보 드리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수하고 매도 사인 나가면은 이렇게 수익 인증 해주고 계신데요. 이 고릴림은 1월 초에 입장하셔서 마지막 시드 600만원으로 앱토스 중국계 코인 누적 수익률 500%를 돌파하신 다음에 2월 8일 날 딱 31일 정도 한 달 걸려서 500% 수익 내시고 출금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남은 600만원으로 다시 이 500% 수익을 채우시려고 천천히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고 계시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수하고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무료 정보 공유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같이 수익 내보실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할 수 있는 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일 중요한 건 비공식 업계 정보 단 하나입니다. 이 정보만으로도 심적으로도 이 정보 하나만으로도 심적으로 굉장히 편안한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종목 헌트코인인데요. 이 헌트코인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헌트코인은 쉽게 말해 웹3 내에서 웹3, 요즘 핫한 키워드죠. 이 웹3 빌더들이 모여 상호간의 협업, 개발 플랫폼 자원 등의 공유를 목적으로 하는 길드 플랫폼을 구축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좀 어려운 말들이죠. 사실 헌트코인은 제가 해외 공식 커뮤니티 등을 다 알아봤음에도 크나큰 호재가 없었습니다. 비공식 업계 정보 또한 없었습니다. 즉 제가 시청자분들께 꼭 드리는 말씀이 있죠. 세력이나 고래들이 올리는 종목이라 해도 근거가 바탕이 되는 종목들이 오를 땐 확실히 오르고 안전하게 따라서 매매를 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지금 기술적 반등으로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 0.618 부근을 돌파한 상황에서 저항을 맞으면은 그냥 추가적인 하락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은 굉장히 고점에 물리면 위험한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900원대에 물리면은 또 언제 저 자리로 돌아와 줄지 모릅니다. 코인이 없어지지만 않는다면 언제고 내려갔다가 언제든지 올라올 수는 있겠지만 이 시간이 엄청나게 길어서 크나큰 기회비용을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말고도 시장 흐름에 맞춰져 있고 정말 전망이 좋고 당장 내일이라도 급등이 나와줄 종목들이 있는데요. 바로 미국과 중국 코인 시장 점유율 전쟁으로 생겨난 이 시진핑 수혜주입니다. 이 중국계 섹터 종목으로 그동안 수익 내드린 거 제 영상 보시면 정말 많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월부터 계속해서 중국계 코인 순환 매매로 수익을 내고 있고 누적 수익률이 300%가 넘는데요. 중국과 미국의 코인 시장 점유율 전쟁, 그 전쟁으로 인해 현재 시진핑 수혜주들이 계속 펌핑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 BNB 체인 바이낸스의 BUSD를 퇴출시키려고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바이낸스는 상장된 이 미국 기반 프로젝트 토큰 전부 상장 폐지를 진행하려고 이런 서로의 엄청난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서 오는 수혜주들이 엄청난 펌핑을 보여주는데 그 선봉에서는 이렇게 저스틴 선과 바이낸스의 자오창펑이 트위터를 통한 언론 플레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상승들이 결국엔 제가 입수한 이 비공식 업계 정보, 이 명단에 있는 코인들 상승을 위한 초석 준비 과정일 뿐이었는데요. 이 명단에는 그 선봉에서 희생했던 자오창펑과 저스틴 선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건 시진핑이 주는 특혜 그리고 명분 있는 보상인데요. 중국은 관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진핑이 직접 연관된 이 프로젝트들 분위기 조금만 잡히면 중국 16억 인구의 투자 자금이 물밀듯 들어올 거고 가격 폭등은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으로 상승이 진행이 될 텐데요. 이 종목들의 특징은 힌트를 드리자면 구글, 알리바바, 그리고 위챗, 틱톡, 상하이, 화웨이 이렇게 정부 기관 아니면은 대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체크해놓은 이 4개의 종목은 당장 다음 주에 호재 발표 일정이 잡혀있고 나머지 종목들도 빠른 시일 내 호재 발표 일정들이 잡혀 있습니다. 그 일정에 맞춰서 전부 엄청난 상승이 진행이 될 텐데요. 이 종목들 순환매가 진짜 중국계 순환매의 클라이맥스니까요. 이 종목들 100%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이 종목들 모두 수익으로 실현시켜서 영상에서 수익 인증 보여드릴 테니까요. 해당 종목들 같이 저점에서 매수하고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셔서 모든 정보와 매수 타점까지 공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